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오늘만 임영웅 씨 영상을 두 개째 올립니다. 그만큼 아 오늘 정말 임영웅 씨의 생일, 아 정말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요. 좋은 소식을 좀 더 가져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씨의 영영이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앞서 영영은 임영웅 씨가 지난 삼월에 방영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의 맛에서 축하 무대로 선보인 바 있는데요. 이는 네이버 티비캐스트의 축하 무대 미스터트롯 일 대 진 임영웅 영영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며 지난 십오일 기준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게재가 된 지 약 세 달 만에 백만 뷰를 돌파한 것인데요. 유튜브 같은 글로벌 플랫폼이 아닌 비교적 쉽게 접할 수 없는 네이버 티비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백만 뷰 돌파의 의미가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임영웅 씨의 높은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회원 수가 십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와우! 앞서 임영웅 씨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는 지난 오월 월간 케이팝 레이더 팬카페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십만 명의 달성 소식이 예고된 바 있는데요. 같은 날 기준 임영웅 씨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회원수가 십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임영웅 씨의 유-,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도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육천 명에서 올해 유월 기준 칠십삼만 명을 돌파를 했으며 지난 일월 만 명이 안 되던 에스엔에스 계정 팔로워도 유월 기준 이십팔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와, 정말 대박입니다. 아, 임영웅 씨 골드버튼 얼른 가야죠. 백만 구독자 갑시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반깐 머리로 섹시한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같은 날 미스터트롯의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잘생긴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요 라는 글과 함께 총 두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임영웅 씨는 자신이 가장 선호하는 헤어스타일의 반깐 머리를 하고 환한 미소를 지은 채 엄지를 세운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임영웅 씨가 셔츠를 입은 채 은근한 섹시미를 풍겨 팬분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최신 트렌드에 서 있는 스타로 일 위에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와우! 최신 트렌드 하면 또 임영웅 씨죠. 앞서 지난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마이원픽에서는 최신 트렌드의 선두에 서 있는 스타 일 픽이란 주제로 팬투표를 진행했는데요. 최근 공개된 결과 임영웅 씨가 이십사만 이상의 표를 얻으며 일 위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임영웅 씨 축하드립니다.
와, 정말 이십사만이 넘는 엄청난 득표수네요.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트롯픽 백 일 기념 특별 선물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같은 날 트롯픽에서는 사이트 정식 백 일을 기념하며 트롯픽을 빛낸 가수 육 인의 팬분들을 위한 선물을 공개를 했는데요. 가수 육 인은 지난 일월 십삼일부터 지난 오월 삼십일일까지 집계가 된 것으로 선정이 되어 임영웅 씨는 팬 부자로 기념 선물을 받습니다. 선물은 바로 홍보 영상으로 임영웅 씨를 비롯한 육 인은 지난 십오일부터 오는 이십팔일까지 총 이 주간 명보 아트홀 미디어 파사드 디스플레이에서 엘이디 디스플레이 특성상 이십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상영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크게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 임영웅 씨 너무 축하드립니다. 유월 십육일을 계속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